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여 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사기 1장 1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이까. 아멘. 사사기 1장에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함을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28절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29절에도 쫓아내지 못하고 30절에서도 쫓아내지 못하고 31절, 32절, 33절에서도 쫓아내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아픈 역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역전이 일어납니다. 34절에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으로 몰아놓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 가나안 족속으로 인하여 쫓기는 상황까지 악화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를 보면서 역사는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나쁜 역사는 멈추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반복되는 악습들이 나에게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내 힘으로는 도저히 끊어지지 않는 악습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악이 있는 우리를 향하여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스라엘의 실패가 반복되면서 내 안에 반복되는 죄악의 실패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죄악은 내 힘으로는 멈추어지지 못합니다. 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합니다. 성령님, 내 심령을 온전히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자신이 철저하게 타락한 죄인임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신학자 아더 핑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영적인 파산 상태이며 도덕적인 나병 환자이자 길을 잃어버린 죄인이라는 사실을 삶의 경험으로 통과되지 않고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실패를 통해 우리의 삶이 혁신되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니 실패를 통해 스스로에게 좌절하고 자신의 본질에 대해 아프게 아프게 실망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를 믿지 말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믿음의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말씀을 선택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 아버지께 죄를 지었음을 깨닫고 집으로 돌아오는 탕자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 회복된 인생을 누렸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신하는 자신의 모습에 실망했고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 자인지 깨달았습니다. 그러자 그에게 하나님은 초대교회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실패는 우리를 겸손하게 합니다. 나에게 집중된 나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 순종의 삶을 살게 합니다. 이전까지는 내가 좋아 보이는 대로 선택하고 살아갔지만 이제는 나의 죄된 중심을 탄로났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어 회복받고 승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 내가 보기 좋은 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이 십자가가 있는 삶이라는 것을 깨달아 먼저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죽어져 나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삶을 살아내게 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